버려졌던 자신을 데려다 십오 년간 키워준 육십 대 양어머니를 폭행하고 목 졸라 살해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중학생이 국민참여재판에 넘겨졌다. 법조계에 따르면 광주지법 형사 십일 부는 팔 일 김모 십오 군의 살인 혐의 사건 국민참여재판 공판기일을 열었다. 김군은 지난 일월 이십구일 오후 육 시 삼십 분께 전남 진도군 임해면 자택에서 양어머니 에이 육십사 씨를 폭행하고 목 졸라 살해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공소사실에 따르면 어씨는 이천십 년 구월 일일께 집 근처에 유기된 김군을 데려와 입양 절차 없이 친자식처럼 키웠다.
사건 당일 김군은 어씨로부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놈.
김군의 변호인 측은 공소사실을 모두 인정하면서도 성장 과정에서 김군이 반복적으로 겪었던 정신적 신체적 학대 탓에 비극적인 사건에 이르게 됐다며 선처를 호소했다. 김군도 재판부에 제출한 반성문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제 손으로 잃었습니다 라며 범행을 뉘우쳤다. 배심원들은 적정한 양형 등을 검토할 방침이다. 국민참여재판이란 일반 국민이 배심원 일곱 명이나 예비 배심원 한 명으로 참여하는 형사재판으로 배심원의 판결에는 권고적 효력만 있다.